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케이사인입니다. 자, 이 종목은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굉장히 좋은 주가 흐름 보여줬는데요. 자, 오늘 지금 현재 3.25%가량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 종목 장 초반에는요, 13%가량, 약 13.7%가량 상승이 나왔었는데, 보시다시피 이제 윗꼬리가 길게 달렸죠. 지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윗꼬리가 길게 달렸는데 자, 이제 차이실한 매물들이 꽤 많이 이제 발, 출회를 하면서 지금 주가가 좀 크게 눌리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어제 오늘 계속해서 이 기타법인에서 매도세가 좀 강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외인들이 좀 강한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이 주가 상승에 힘을 좀 붙여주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평소에도 이제 외인 같은 경우 는 꾸준히 이제 유입이 되고 있었는데, 자, 오늘 같은 종, 오늘 같은 경우는요, 이 외인들의 수급이 좀 심상치가 않다. 꽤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는 부분도 좀 같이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이 k 사인 같은 경우는 그럼 주가가 왜 상승이 나왔는지가 좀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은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 삼성 핸드폰에 이제 삼성 원래 있잖아요. 자, 이 삼성 원래 시약 10년간 누적 결제액이 430조 원이 된다라는 그런 소식들과 함께 이 K 사인이 계속해서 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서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몸매 텀들이 더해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K 사인 같은 경우는 조금 더좀 주목하실 필요가 있는 그런 종목인데, 자 지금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돼 가지고 계속해서 좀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어떤 얘기들이 나오고 있냐? 자 어제 약 스테이블 코인 법안 관련돼 가지고 10월달에 어느 정도 이제 정책 관련된 이 내용들이 좀 틀이 잡힐 것이다라는 내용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이 K 사인을 중심으로 해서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들이 좀 크게 상승이 나오고 있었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또 다시 나왔습니다 뭔가 자 이제 악재 아닌 악재가 나왔는데 이 한국 은행 국회에 달러 스테이블 코인 규제 강화 축구 소식에 소폭 하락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케이사인 만큼은 계속해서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지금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좀 계속해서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것 뿐만 아니라 이제 가상화폐, 이제 뭐 안전 관련된 내용들 그런 종목들도 한 번씩은 이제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 놓으시면 좋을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이하고 블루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K사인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K사인 관련돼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들어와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이 케이사인뿐만 K사시... 아니라 지금 많은 이제 종목 관련돼서 문의 문자들 넣어주시는데 자 지금 이제 거의 공통적이에요 내용들이 어떤 내용들이냐 지금 질문하신 내용들이죠 자이 종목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이 좀 괜찮을 건지 관련돼가지고 이런 문... 기본적으로 그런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넣어주시고 있고 또 최근 한한 한 달간 문의 내용 중에서 이제 세력이 꼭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금 이 샤페론 관련된 영상을 찍을 때도 이제 문의 문자가 들어왔었는데 자이 세력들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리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그리고 혹시나 이제 전조 현상 같은 게 있는지 등등등 진짜 다양한 내용들 물어 많이 물어보시고 계시는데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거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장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제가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구해왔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속시원하게 한번 봐봤는데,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본 사람으로서 한 가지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무엇이냐 일단은 이 K사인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정보들이 이 자료 안에 들어가 있었다 그리고 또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엎어서 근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인건 맞습니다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K4라고 딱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K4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 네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 볼수 있다라는 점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 1 8 하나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 은 끝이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